저의 첫 책이 나왔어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나의 일 년 뒤는 오늘 내가 한 네모들의 합이다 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달 좀 더 남았죠. 이천이십 년 말쯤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어 있을 것 같은가요? 일 년 뒤에 내가 어떻게 되일지 딱 하나만 보면 아는데, 오늘은 이제 그것이 무엇인지, 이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내가 원하는 것들, 또 내가 목표한 것들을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하루에 수없이 많은 이제 선택들을 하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적게는 삼백 개에서 많게는 한 천 개까지. 그 선택들 중에서는 이런 이제 사소한 것들도 있겠죠. 아침은 먹을까 말까, 무엇을 먹을까, 빵으로 먹을까, 밥으로 먹을까, 출근할 때 오늘은 지하철로 갈까, 버스를 타고 갈까, 회사 가서 이 업무를 먼저 할까, 저 업무를 먼저 할까, 점심은 누구랑 먹을까, 오늘 이 일을 할까 말까, 오늘은 이 사람을 만날까, 저 사람을 만날까, 이런, 이런 선택들을 우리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소한 선택도 있지만 또 굉장히 중요한 선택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진로, 이 학과를 갈까, 저 학과를 갈까, 이 회사를 갈까, 저 회사를 갈까, 또 배우자 선택, 이 남자, 이 여자와 결혼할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들을 하고 또 그 선택들에 대해서 행동을 하게 되죠. 오늘 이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일 년 뒤에 나는 오늘 내가 한 행동들의 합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선택의 합 또는 행동의 합이라고도 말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매일 살을 빼기 위해서 좀 적게 먹고 운동을 많이 하기로 선택을 하고 이렇게 행동을 꾸준히 한다면 일 년 뒤에는 당연히 좋은 몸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인간을 선택의 합, 행동의 합이라고도 합니다. 네, 우리는 똑같은 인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누군 아직도 평범하게 살아가고 누구는 크게 이제 성공한 분들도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평범하게 산 우리와 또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요? 성공한 분들은요, 내가 무언가 선택하고 행동할 때 굉장히 많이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죠. 그래서 더 좋은 선택, 더 좋은 행동들을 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게 있죠. 좋은 것과 안 좋은 것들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과식을 하면 안 좋다는 거 잘 알지만 우리는 과식을 하게 돼요. 또 흡연이 몸에 안 좋다는 건 정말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지만 이걸 끊지 못하고 하는 분들도 많죠. 과음도, 패스트푸드 음식들, 이렇게 너무나 당연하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안 좋은 것들을 잘 알지만 이걸 포기 못하고 이게 쌓이게 되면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해로운 행동, 해로운 습관들도 있지만 만약에 내 습관으로 가져온다고 하면, 그래서 내 행동이 꾸준히 쌓인다고 하면 나의 일 년 뒤를 완전히 바꿔줄 좋은 것들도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이 대단한 것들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운동을 매일 하면 좋은 몸을 만들 수 있어요. 또 현미, 채식, 과일같이 좋은 음식을 먹게 되면 일 년 뒤에 내 몸은 굉장히 좋아져 있을 겁니다. 또 독서 제가 자주 얘기하잖아요. 독서를 정말 꾸준히 일 년, 이 년, 삼 년 쌓아가면 그 쌓인 그 결과치가 나중에 나한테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 준다는 건 다 잘 알고 있어요. 또 제가 지금 유튜브도 많이 권하고 있는데 한 이, 삼 일에 영상 하나 찍어서 유튜브에 매일 올린다고 하면 그 며칠은 결과가 크게 안 나오겠지만 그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면 분명히 나한테 엄청난 좋은 결과를 가져오죠. 이렇게 우리는 별로 안 좋은 것들, 좋은 것들을 잘 알고 있지만 이것은 이제 내 삶으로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작은 실천, 작은 투자 하나가 내 몸을 슈퍼맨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증거인데요. 제가 일 년 전에 이제 헬스클럽을 갔을 때 조금 이제 큰 헬스클럽 가면 그 심폐지구력 테스트를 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걸 하고 나면 그 신체나이, 심폐지구력 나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쉰네 살이 나왔어요. 해보니까. 근데 지금 이제 한 지가 아직 일 년이 조금 안 됐는데 요게 이제 그건데요. 심폐지구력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 나왔어요. 스물일곱 살. 그 피티 선생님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실제로 몸이 너무나 좋아져서 예전에는 저녁 때 집에 가면 되게 피곤했는데 요즘에는 피곤한 걸 잘 몰라요. 이십 대 몸처럼 굉장히 좋아진 거죠. 또 운동도 했지만 좋은 음식도 꾸준히 먹었어요. 한 달, 두 달은 큰 변화가 없지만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이 쌓이면 큰 변화를 이제 가져오죠. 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 작년 이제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했는데 매일매일 이제 조금씩 쌓아진 것들이 이제는 이제 구독자가 삼십만 명이 되고 이를 통해서 아주 긍정적인 또 경제적인 큰 변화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네, 에이포지 한 장 하고요. 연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딱 반을 접으셔서, 반을 접으셔서 요 왼쪽에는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내 습관들 중에서 버리고 싶은 습관들, 이것만 버리면 나한테 굉장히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또 오른쪽에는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그래서 이렇게 적으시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내 생활 속에서 안 좋은 습관들은 하나씩 하나씩 없애가시고, 또 좋은 습관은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내 삶으로 가져온다고 하면요, 일 년 뒤 이맘때쯤이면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훨씬 더 많이 좋아져 있을 거예요. 딱 일 년만, 정말 딱 일 년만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